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온톨로지가스 바로 분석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온톨로지가스가 현재 이렇게 육 퍼센트가 살짝 넘어가는 자, 이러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얼마 전에 나왔었던 이런 가격의 움직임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 세우는 모습을 여기서 딱 보여주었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거래량까지 어느 정도 딱 튀어 올라와줬던 이런 모습을 보니까, 자, 여기서 확실하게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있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서 하나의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는, 아, 앞으로 이제 온톨로지가스가 확실하게 바닥을 잡고 이제는 올라가려고 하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온톨로지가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심층 분석을 하기 전에 당연히 우리가 비트코인의 움직임 먼저 좀 살펴보고 가야 되겠죠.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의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박스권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가 여겨지는 게 바로 중간값이라는 건데, 중간값을 얼마 전에 하락 이탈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와줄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추가적인 하락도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 보셔야 되는데, 뭐 그래봤자 어차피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거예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따라갈 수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즉 알트코인들도 박스권 흐름에 갇혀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니까, 우리는 그러면 이제 당분간은 이 저점에 한 번씩 잡힐 때마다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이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사실 왜 하락이 나오는가, 이걸 우리가 제대로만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씨피아이 지수나 이제 뭐 피피아이 지수 같은 이런 각종 경제지표가 최근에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라든지, 그쵸? 그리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전 세계를 리드하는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이제 하나의 확실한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산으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야? 당연히 금리 인하라는 이런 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그랬을 때 이제 이 자산들의 가격은 모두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움직이지 않는 예금성 자산만 하더라도 천백조 원이라는 돈이 쌓여 있고요. 이제 당연히 다른 나라들까지 합쳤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쌓여 있겠죠. 자, 그럼 이런 돈들이 확실하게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오려면은 당연히 금리 인하 사이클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는 이 돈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자, 지금 비트코인은 이렇게 가격에 막 하락이 나오는 게 여러분들 뭐다? 지금 보시다시피 비트코인의 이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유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면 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는 게 바로 요거다 이거죠. 지금 현재 나스닥은 여러분들 매번 신고가예요. 그쵸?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지금 나스닥 쪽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지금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돈이라는 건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돈들 중에 대부분의 돈이 나스닥으로 갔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전에 이 돈들이 들어있었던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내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은요 지금 하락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움직이지 않는 이 자산들이 이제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기 시작을 했을 때는요, 이게 지금 뭐 나스닥을 가던 뭐 국내 주식을 가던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 우리가 뭐해라, 계속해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꾸준하게 소액으로나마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 그러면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 말 그대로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뜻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해서 내가 매수를 하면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시기 위해서는 사실 하루 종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쳐다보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기가 어렵죠. 뭐 회사 다니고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 그러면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자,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천육백오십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팔 분에 문자 분명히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덟 시 팔 분에 메탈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을 때가 요 언저리예요. 제가 왜 이걸 말씀을 드렸느냐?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돌파를 하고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제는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서 천육백오십 원 이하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수익 내신 분들 어떻게 됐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러한 수익을 다들 올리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수급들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을 해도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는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내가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시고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계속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매매로 뭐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한 종목에다가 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온톨로지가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초반에 이 구간에서 지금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역헤드앤숄더라는 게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헤드앤숄더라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요렇게 생겨가지고 자, 이 헤드앤숄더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아, 여기는 이제 고점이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신호 같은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거꾸로 뒤집어 봤을 때 반대로 당연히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게 저점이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신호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다만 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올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역헤드앤숄더가 나왔을 때는 이 양쪽에 있는 이 어깨의 저점 지지라인이 절대 깨지면 안 된다. 만약에 깨지게 되면은 그 아래쪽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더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요 여기서 먼저 나왔었던 요 어깨 저점 지지라인을 지금 아직까지 깨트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고 지금 이 위쪽에서 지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추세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하나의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조만간에 어깨를 확실하게 딱 만들어주면서 역헤드앤숄더를 딱 완성을 시키고, 그러면서 이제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바로 뭐 이렇게 급등을 한다라기보다는 옆으로 살짝 이제 횡보를 보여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천천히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확실하게 좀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가 뭘 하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자, 이런 매매를 하시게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온톨로지가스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온톨로지가스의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온톨로지가스의 저점에 얼마로 잡아놓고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온톨로지가스의 목표가를 그럼 내가 어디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하면 되는가, 자, 이런 부분까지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매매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온톨로지가스라는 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전략 자료 좀 지금 빨리 받아가서 지금 온톨로지가스 제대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가스 자, 가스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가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온톨로지가스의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온톨로지가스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